자, 여고 친구들 기출문제 해설 시작할게요. 내가 이제 필요한 문제만 하겠다고 했다가 또 마음이 약해져서 어지간한 문제들은 다 해주려고 하거든. 그래서 맞은 친구들은 그냥 훌렁훌렁 보면 될 것 같고, 틀린 친구들은 좀 경청을 해서 피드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되는 도형 파트예요. 그래서 7번, 8번, 그리고 10, 11, 12 객관식 거의 다 할 거야. 13, 14, 15, 16, 17, 그리고 서술형도 다 할 거야. 오케이? 이거는 쌤이 이제 풀었던 풀이라서 여러분들 기출문제 분석해 보면서 풀었던 풀이를 갖다가 쌤이 그냥 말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할 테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래. 7번이야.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원의 방정식 중심이 여기 있대요. 그러니까 a, 마이너스 a 두면 되죠. 그리고 반지름은 우리가 a 값이 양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값 a라고 써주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이제 x축, y축이 모두 접하니까 어쨌든, 아이고 말을 잘못했네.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잡혀져 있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니까 우리는 이게 축에 접하는 이러한 원들을 갖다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중심에 어떠한 좌표 하나가 반지름이랑 관련이 있죠. 근데 이제 둘 중에 누가 양수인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절대값을 씌워준 걸로 반지름을 체크했습니다. 그래서 원의 방정식 쓰시고 그게 마이너스 4,0을 지난다. 그래서 마이너스 4 놓고 0 놓고 해가지고 식을 계산해주면 끝납니다. 8번이에요. 자, 요 직선 자체가 의미하는 게 이제 X절편이 A, Y절편이 B라는 거고요. 문제에서 양수라 그랬으니까 쌤이 그림을 이렇게 A, B 그려놨어요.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9라고 했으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해가지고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2분의 1 AB가 9니까 AB 곱한 게 18이다 라는 게 하나 나올 것이고, 이 상태에서 이 직선과 원점 사이 거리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했으니까 요 직선을 지금 여기 학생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바꿔줘야겠지. 근데 우리 AB 값이 18인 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바꿔서 0,0까지의 거리, 그치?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주면은 아, 요 값이 13분의 6 루트 39구나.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게 18, 6 이렇게 지워가지고 3 남으니까 넘어가면 39가 될 거고, 얘가 1로 넘어가니까 루트 루트 만나겠지. 그치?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것도 계산 이상하게 하지 말고 얘들아, 이거 루트 39인데 얘는 39잖아요. 이 39라는 것은 결국 루트 39를 갖다가 몇 번 곱한 거냐면 두 번 곱한 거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39, 루트 39 하나 지워주면은 루트 39 남은 거랑 루트 요놈이 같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39다. 그래서 곱한 게 18, 제곱 제곱한 게 39. 그러니까 문제에서 구하라는 요것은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2ab 값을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10번이에요. 내가 9번을 안 하는구나. 9번이 뭐였더라? 잠깐만.
네, 9번은 안 할게요. <laughs> 자, 10번입니다. 자, 이거 많이들 우린 더 어려운 것도 많이 했는데, 자, 어쨌든 요 도형이 우리는 이렇게 바뀌기를 희망하는 거잖아. 그래서 보면은 x랑 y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게 보이니까 먼저 위치 바꾸자. 그럼 y는 x 대칭이라는 거. 그리고 거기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었으니까 아, x축 대칭을 하였구나. 그래서 요 도형만 먼저 가지고 보면은 y는 x 대칭 시키니까 요렇게 대칭을 접어봤자 이 점이 요로 오고 저 점이 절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 도형일 거야. 근데 걔를 갖다가 다시 x축 대칭하니까 여기에 대해 대칭해주면 요렇게 생겨먹은 사각형이 생기겠지. 그치? 그러니까 요 도형 중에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떤 걸 생각해주면 되겠어? 직사각형이 내려와 있어야 되니까 어딨니? 내려와 있어야 되니까 요런 거라던가. 뭐 끝났네요. 요번에서 벌써 끝나버렸네. 그치? 1번 도형을 선택해주면 되겠지. 이게 벌써 나와버렸잖아. 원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나요? 자, 그 다음 11번 갑시다. 11번. 자, 이것도 진짜 많이 했던 거야. 이거 라센이든 마플이든 너무나도 많은 거거든요. 자, 요 두 점에 대해서 원 위의 점 P에 대해 가지고 삼각형 넓이가 최대래요. 그래서 원 그렸고요. 반지름이 루트 2라는 거 체크해주면 좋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요 직선 위의 점, 요 A점, B점에 대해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 건데 넓이가 최대니까 중심까지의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더 넘어가주면 이렇게 생겨먹은 삼각형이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했을 거야. 그치? 그러니까 나는 아, 중심까지의 거리를 재야겠구나. 그러니까 요 두 직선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게 지금 둘 다 절편이거든. 그러니까 쌤이 그냥 이렇게 잡았어요. 여러분들 이거 모르시면은 그냥 직선의 방정식 세우시면 돼. 두 점 좌표 나왔으니까 기울기 재고 하나의 점 지난다 쓰면 되죠. 어쨌든 간에 그 직선과 3,3까지 중심까지의 거리를 계산해주면 2루트 2가 나올 것이고, 거기서 우리는 반지름 루트 2만큼 더 갈 거니까 루트 2를 더해서 저게 3루트 2다. 그래서 pH만큼의 길이가 3루트 2라는 걸 체크해 줄 수 있죠. 그리고 요 점 사이의 거리를 갖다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점점 사이 거리 공식 같은 거 이용해주면 2루트 2라는 거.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가지고 최대 넓이 6 됩니다. 12번이에요. 요 위의 점 4,2를 지나는 접선이래요. 접선이니까 그냥 스르륵 녹이면 되는 거지. 근데 그 접선이 요놈 얘가 이거 약분한 거야 얘들아. 넘겨가지고 약분을 했습니다. 걔가 요 원이랑 만나야 된대요. 그러니까 요 놈이랑 만나야 되는 거니까 점지거 써가지고 그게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다 해주면 무조건 만나죠. 그쵸? 그래서 5 넘겨가지고 해가 모이는 방향 해가지고 K값 사르륵 구해서 계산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됐죠?
13번입니다. 자, 이것도 이거 라센 마플 너무나도 많이 있는 문제야. 자, 이거 보시면 A점, B점이 이렇게 정점으로 잡혀져 있고요. P랑 Q는요, 이렇게 X축이랑 요 직선 위로 움직여요. 그랬을 때 이거 최단거리 구하라 그랬으니까 보다시피 B를 갖다가 대칭시켜서 어차피 요 길이랑 요 길이는 같을 것이다 라는 생각. 그리고 A도 대칭시켜서 요 길이랑 요 길이는 같을 거라는 생각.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이 점에서 이 점으로 냅다 내리 꽂아주면은 그게 바로 최단거리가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3,5랑 2,-1 점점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해주면 됩니다. 끝. 14번이에요. 1,4 마이너스 3에서 여기다가 그은 서로 다른 두 접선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 문제 상황을 쌤이 여기다가 살짝 좀 그려보면은 어떤 상황일 것이냐, 초록색으로 좀 그릴게. 그러니까 1, 마이너스 3이 이렇게 있고요. 원이 이렇게 있어요. 접선을 이렇게 그리겠다는 소리죠. 그쵸? 그 두 접선에 대해서 y절편의 곱을 구해주세요 그랬으니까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할 것 같아. 이해됐니? 그래서 나는 뭘 썼냐면 기울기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1, 마이너스 3을 지나니까 그냥 1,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웠어요. 근데 그게 접해야 되는 거니까 아, 중심이 0,0이면서 반지름이 루트 5짜리인 원과 접해야겠구나. 그래서 점직거가 반지름이랑 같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넘겨서 천천히 제곱을 해서 계산해 준 겁니다. 이 계산은 여러분들이 다 할 줄 아는 거야. 우리 반에서 못하는 친구들 아예 없어. A반, B반에서. 자, 그래줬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식이 여러분들 인수분해가 되면은 너무나도 좋겠지만은 이 식이 인수분해가 됐나? 잠깐만. <laughs> 기억이 안 나네. 2m, m, 마이너스 2 플러스 이러면 되나? 이런 젠장. 이게 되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이렇게 해서 m 값이 두 개 나오잖아, 얘들아. 그럼 또 m 값 두 개 여기다 쾅쾅 넣어가지고 쾅쾅 넣어서 y절편 곱 구하라 그랬으니까 y절편은 x에다가 얼마 넣어주는 거니? 써야지. Y절편은 x에다가 0을 대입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다가 x에다 0 넣어서 계산해주면 끝난다는 거야. 근데 쌤은 이거 인수분해 안 된다고 그냥 생각을 했나 봐. 그게 문제가 좀 더 어려운 거거든. 모의고사에서도 많이 나오고. 자, 그래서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같은 거 이용해 주고요. y절편을 구할 거니까 여기에 x에다가 0을 넣어줄 거거든. 그래서 x에다 0을 넣어주면은 그 y 값이라는 게 마이너스 m 마이너스 3이 나와요. 근데 그 마이너스 m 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거잖아, 여기서. 그래서 m1 한 번, m2 한 번. 이게 지금 y절편, 이게 또 y절편. 둘의 곱이랬으니까 곱해주면은 이렇게 다 근기관에서 구한 놈들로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방법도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
자, 그 다음 15번이에요. 자, A점과 B점이 있고요. 이가 지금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쌤이 여기다가 그림을 좀 그렸는데 Y는 X 이렇게 그렸거든, 얘들아. 보이지? 자, 그리고 지금 B라는 점은요, 2,4니까요. 이게 Y는 X라는 점보다 요 위쪽으로 잡힐 수밖에 없죠. 왜냐면 X값이 여기가 2니까 이 점은 지금 보이지, 얘들아? 요 점 보이지? 이렇게 내려온 거. 요 점은요, 2,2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두 칸 위로 올라가서 위로 이렇게 잡힐 수밖에 없겠지. 그치? 자, 그리고 내가 A점을 갖다 체크할 건데 K, 3이야. 근데 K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4래요. 4보다 크대요. 그러니까 K 값이 지금 Y 값이 3인 것보다 여기가 Y 값이 3이라고 치면은, 미안해, Y 값이 3이 이런 데가 있다고 친다면 3인 곳보다 지금 K 값이 더 커야 되니까 A가 요 아래로 잡힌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쌤 무슨 말인지 이해될까? 한 번 더 그려볼게. 이렇게 되면은요, 지금 B점은 요 위에 있다는 건 이제 문제가 없을 거고 B 2,4 문제 없을 거고요. 지금 A라는 점이 어디 있는 거냐는 건데 A점에서 알고 있는 게 Y좌표가 3이잖아, 얘들아. 그러면 여기 3이라는 게 어딘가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3,3이거든. 여기가 3,3이야. 근데 이 A라는 점의 X좌표, 즉 K가 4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여기 4보다 큰, 여기가 4가 이렇게 있고 여기 4보다 큰 이런 데 K, 이렇게 A가 잡혀야 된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괜찮죠? 자, 지울게. 자, 그렇게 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A점, B점을 갖다가 Y는 X를 기준으로 하나는 위, 하나는 아래 이렇게 잡았어. 근데 얘를 Y는 X에 대해서 또 뭐 할 거냐면 대칭 이동을 하래요. 됐어요? 그러니까 A점이 이렇게 넘어가고 B점이 넘어갈 거야. 그 점을 각각 PQ라고 하겠답니다. 자, 그랬을 때 AB와 PQ의 교점이래요. AB 연결 PQ의 교점. 연결해서 교점. 그걸 C라고 한대요. 그럼 여러분 이게 느껴지겠지? 얘를 대칭 이동했고 얘를 갖다가 똑같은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어. 그럼 당연히 이 직선이나 이 직선은요, 서로 누구에 대해서 대칭일 수밖에 없냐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수밖에 없죠. 그쵸? 중요한 내용 하나 쓰고 갈게. 직선 AB와 직선 PQ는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교점 역시 y는 x의 위의 점에 될 y는 x라는 직선 위의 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C를 잡아놓고 삼각형 넓이 B가 16대 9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넓이 B가 요만큼이 16만큼, 요만큼이 3, 9만큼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게 어차피 닮음인 거니까 맞꼭지가 맞꼭지가 똑같고, 그치? 대칭이잖아.
닮음이니까 길이비가 여기 학생이 쓴 것처럼 4대 3, 즉 닮은 비가 4대 3이라는 걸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쌤은 뭐 할 거냐면 이 사이의 거리가 이 사이의 거리랑 비교를 했을 때 4대 3만큼이다라는 걸 이용해 줄 겁니다. 그래서 AP 사이의 거리를 갖다가 계산해 보시고 좌표들 여기 다 나왔죠? 거리에서 계산해 보시고 그리고 BQ 사이의 거리를 계산, BQ 사이의 거리 계산 해가지고 이게 4만큼이고 얘가 3만큼이니까 요거 BQ 대 요 놈은 3대 4 이렇게 순서대로 쓸 수가 있겠지. 그래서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해가지고 K값 이용해주면 됩니다. 됐나요? 근데 그 K값이 이제 두 개가 나올 텐데 그 두 개 중에서 이 풀이 과정도 잘 봐야 돼, 얘들아. 자, K값 두 개 나올 텐데 그 두 개 중에서 누가 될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K값이 아까 4보다 크다 그랬죠. 4보다 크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3분의 15, 17을 정답으로 채택해주면 됩니다. 넥스트. 15번이에요. 15번 얘들아, 문제가만 살벌하게 생겼지 이제 어려운 건 크게 없는데 아마 시간이 없어서 못 풀었거나 자취의 방정식을 몰라서 시작을 못했던 친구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의 점 O와 A점 마이너스 1,0 그리고 3, 4분 위의 점 4분원 반지름이 1짜리인 원에서 3, 4분면 쪽만 그린 거죠. 거기 위의 점 B를 이제 잡을 거래요. 자, 그래서 삼각형 OAB의 무게중심의 좌표 x, y를 뒀네요. 자, 그러니까 얘들아, 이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요 삼각형 좌표로 무게중심을 설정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 학생이 한 것처럼 a, b, 쌤도 a, b라 뒀어요. 자, 그러니까 원 위의 점이니까 당연히 대입하면 성립할 거지. 자, 그리고 무게중심을 구해주면은 a, b랑 요 놈이랑 여기 1, 0 무게중심은 더한 다음에 나누기 3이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계산해 주니까 아, 3분의 a 빼기 1, 3분의 b가 각각의 무게중심의 x좌표, y좌표가 됐구나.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요 x라는 것과 y라는 값의 관계식을 알아야 이 도형을 알 수 있는 거잖아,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아, 그놈의 값이 어떤 관계를 갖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얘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요 주어진 식을 a는 x로 표현하자라는 것이고 그리고 b도 y로 표현하자라고 해서 요 a 값과 b 값을 여기 넣는 거죠. 그러니까 3x 플러스 1이 1로 들어가고 3y가 1로 들어가서 지금 이 식이 정리 천천히 해준 겁니다. 됐나요? 자, 그게 지금 C1이라는 문제 여기 보이죠? C1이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들이 가, 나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C1 여기까지 구했습니다. 자, 가를 읽어보도록 하죠. 점 P라는 것은요, C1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 C2 위의 점이래요. 자, 그러니까 요게 C1이잖아. 요 C1이라는 건 지금 중심이 3분의 마이너스 1, 0이고 반지름이 3분의 1이잖아요. 걔를 갖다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라 그랬으니까 그놈의 중심은 3분의 1, 0이고 반지름은 여전히 3분의 1일 거야. 그래서 원의 방정식에 쌤이 그냥 암산으로 한번 했어요. 됐죠? 자, 그랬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위에 점 뭔가 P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 나에서 보니까 Q라는 것은 요놈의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R이래요. 얘들아, 이거 보면은 지금 당연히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그 무수히 많은 직선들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것은 0, 이것은 0이라는 직선의 교점을 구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쌤이 는 0, 는 0 썼고요. 교점 구하기 위해서 뭐 x를 소거하려고 6x, 6x 맞췄네요. 계산해 주니까 y 값이 여기, x 값이 여기예요. 그러니까 아, 그 교점이라는 것이 q라고 했으니까 그 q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4, y좌표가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잡히겠구나. 됐죠? 자, 이렇게 됐어. 그리고 잠깐만. Q는 아, 미안합니다. 이게 R이네요. 이게 R이고 Q라는 것은 걔를 갖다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래요. Q는 그 R을 대칭한 점이라고 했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Q라는 것은 마이너스 4, 3분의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다. 됐죠? 자, 이렇게 됩니다. 아, 오케이. 됐다. 자, 그러니까 문제에서 PQ 길이의 최대값을 계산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Q라는 점의 좌표가 여기 있고요. P라는 놈은요, 요 놈 위의 점이잖아요. 그쵸? 이거 문제 쌤이 답이 왠지 틀렸을 것 같은 느낌인데 답을 안 맞춰봤거든. 문제를 대충 읽었네요. 자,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얘들아, 지금 원이 지금 이 원 말하고 있는 거예요. 중심이 3분의 1, 0이고요. 반지름이 3분의 1짜리죠. 그리고 여기 Q라는 점이 마이너스 4, 3분의 마이너스 8이에요. 자, 근데 지금 문제에서 PQ 길이의 최대값을 계산해 주세요 이랬으니까 여기 점점 사이 거리 공식을 계산해 준 다음에 반지름만큼 한 번 더 가주면 답이 나오겠죠. 이 과정은 얘들아, 쌤이 그냥 공간이 좀 부족하니까 생략할게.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17번입니다. 자, 요놈 위를 움직이는 점 A, B가 있고요. 이거 좀 어려웠을 수 있어요. 쌤이 이거 좀 단순한 문제인 줄 알고 처음에는 애들한테 그랬는데 혼자 풀어보니까 몰라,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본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생각보다 조금 함정이 있을 수 있겠더라고. 틀렸어도 이건 인정이야. 17번. 요놈 위로 움직이는 점 A, B가 있대요. 마이너스 1, 5가 중심, 반지름이 1이겠지. 근데 거기에 A, B가 있는데요. 얘를 A점을 갖다가 이만큼 움직인 점좌표를 이렇게 두겠대요. 그쵸? 그러니까 얘들아, 여기 원, 애초에 요 원 위의 점 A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쌤은 요 원에서 A점을 잡고 그러니까 점을 잡고 평행 이동하지 말고요. 평행 이동하지 말고요. 애초에 요 원을 평행 이동하세요. 됐나요? 요 원을 미안해. 요 원. 요 원을 갖다가 애초에 평행 이동하세요. 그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하니까 요 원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요 원 위의 점 뭐라고 둘 거냐면은 x1, y1 이렇게 두면 되겠지. 또 점 B를 요 애초에 요 기존에 있던 원 B점에 점을 갖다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요건 놈에다 두겠대. 요 놈에다 두겠대. 자, 그러니까 요 놈을 갖다가 애초에 y는 x 대칭을 시켜버려. 그러니까 요 놈 위의 점 이제 뭐가 될 거냐면은 x2, y2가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쌤은 요 원과 요 원을 그릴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린 거 보이지? 대충 좀 그려봤어. 이렇게 그렸을 때 아, 여기 원 위에 점 x1, x2가 있을 거고요. x2, y2가 있을 거고 여기 원 위에 점 x1, y1이 있을 거야. 자, 근데 그 점이 막 움직여요. 막 움직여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얘를 보니까 결국 기울기를 구하라는 거거든. 그치? 그러니까 기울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생각을 해보면 봐봐. 이게 위의 점에서 결국 만났을 때 기울기가 제일 크려면 최대한 양수 쪽으로 가야 되거든. 근데 그림을 보시다시피 제일 양수이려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얘는 양수도 아니고 음수 중에서 제일 큰 거겠지? 이렇게 갈 수밖에 없고요. 제일 작은 것은 이렇게 갈 수밖에 없겠죠. 쌤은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됐어요? 얘는 눈금이 되게 좋게 나와서 반지름의 길이도 1밖에 안 되고 극명하게 4사분면에 있고 여기는 2사분면에 있잖아. 파란색이 최대, 빨간색이 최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되는 기울기 값을 계산해 줘야겠다라고 해서요. 쌤은 그냥 기울기 m 두고요. y절편 뭔지 모르니까 k 뒀어요. 그래서 그 직선이 아, 어쨌든 이쪽 원이랑도 접하고 이쪽 원이랑도 접하는 거구나. 그래서 마 3,5랑도 접하고요. 5, 마1이랑도 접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야. 그리고 그 값들은 접해야 되니까 다 반지름 값 1, 반지름 값 1. 이 표현이 여기 나와 있는 거야. 1과 같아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쌤은요, 애초에 1이다 1이다 쓰는 것보다 애초에 요 두 개가 같다라는 걸 먼저 쓴 거거든. 분모 분모 똑같으니까 분자끼리 같을 것이다. 그래서 절대값을 풀 때 그냥 풀리는 것과 마이너스를 달고 푸는 것. 그래주면 m값이 요렇게 나오고 또 하나는 요렇게 나올 거야. 자, 그래서 파란색으로 체크해 놓을게. 요 놈과 요 놈이 나올 거예요.
자, 일단 위에 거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M 값이 마이너스 3, 4분의 3이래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런 데다 넣어서 그 값이 1이라는 것도 써야 되잖아요, 얘들아. 그래서 m 값 이렇게 넣어서 계산해 주면은 k 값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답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지금 요 위에 거 결과에서 나오는 것은 m 값은 4분의 마이너스 3일 때 k 값은 4인 게 있고 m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일 때 k 값이 2분의 3인 것도 있다라는 상황이야. 여기까지 됐지. 자, 이렇게 직선 두 개가 나왔어요. 아직 누군지 몰라요. 기울기는 나왔지, 그치? 자, 그 다음 여기 아까 마이너스 달고서 풀리는 상황을 조금 보시면 얘를 갖다 풀어주면 요렇게 좀 이상한 형태가 나왔거든. 근데 우리는 당황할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우리 1이라는 걸 쓸 거잖아, 얘들아. 그치? 그래서 쌤은요, 여기서 k 대신에 요거 두 개를 넘기면 2-m 있지? 그거를 여기다 넣었어요. 괜찮나요? 여기다가 2-m을 넣었어요. 그래서 2-m 넣어주니까 이렇게 된 게 값이다. 1인 거 쓰는 겁니다, 여러분. 좀 생략이 쌤이 눈으로 풀어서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잘 안 될 수 있는데 써보세요. 어차피 이게 관계식인 거니까 그 관계식을 지금 어디다 넣었냐면은 요 식에다가 넣었죠. 연립했죠. 됐나요? 이렇게 연립해가지고 나온 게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됐나요? 근데 여기서 지금 m 값이 이게 인수분해가 잘 안 되거든. 그래서 쌤이 조립 뭐야 뭐지? 근의 공식을 좀 써봤어. 써보니까 요렇게 두 개가 나와요. 약분해 주니까 요렇게 두 개 나옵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봐봐. 이게 이제 마지막 좀 어려운 내용이 되거든. 아이고. 마지막 어려운 내용이 되거든. 잘 봐. 우리는 m값, 기울기가 최대인 거랑 최소인 것을 찾아야 되는데 m값이 일단 얘가 하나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 m값이랑 <laughs> 풀마한 거랑 요 놈이랑 비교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너무 복잡하잖아. 그치? 자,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우리가 요 빨간색에서 지금 결국 두 원이랑 접하는 직선을 찾고 있었잖아. 요 빨간색 상황과 파란색 상황이 나오도록. 그런데 이게 이 상황 말고 어떤 상황도 있냐면 요런 상황도 있거든요. 요런 상황. 이렇게 접하는 상황도 있거든. 이해 괜찮겠니? 직선이 지금 원이랑 접할 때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요. 밑으로 이렇게 접할 수도 있거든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게 기울기가 똑같은 마이너스 4분의 3이 나왔다는 것은 요 초록색 상황을 갖다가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얘가 답이 아니라는 걸 쌤은 알고 있거든. 얘는 답이 아니기 때문에 아, 결국 여기서 나오는 m값들이 최대값과 최소값이겠구나. 내가 구하고자 했던 빨간색과 파란색이겠구나. 그래서 어차피 그 m값을 둘이 곱할 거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15분의 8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만 끊고 얘들아 서술형 갈게.